1회입니다. 흙수저이고 백수라서 돈도 없고 꿈도 없는 취준생 K라는 여자가 있어요. 유일한 취미라고는 웹소설 폭군님은 집착광공을 챙겨보는 거였죠. 그런데 작가의 사정으로 중단이 되어버려 무척 빡치게 되었어요. 화가 난 K는 내가 왼발가락으로 써도 이것보다는 낫겠다. 이렇게 악플을 달았는데 그 댓글에 그렇게 꼬우면 네가 써봐 라고 작가가 직접 대댓글을 달은 거예요. 그 후 K는 잠에서 깨어 눈을 떴는데 자신이 소설 속 구경꾼 중에 한 명인 차선책으로 빙의를 해버린 거예요. K는 무척 당황했지만 한편으로는 무척 신이 나고 이 상황이 너무 만족스러웠어요. 소설 속 주인공들의 연애사를 가장 가까운 거리에서 지켜볼 수 있었고 아빠는 영의정이라 돈도 많고 외동딸이라 가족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캐릭터라서 도무지 불만이라고는 없었던 거죠. 그런데 대갓집 아가씨들의 모임인 다홍회가 열린 거예요. 그런데 악녀 도화선이 좋은 애를 못살게 구는 바람에 분위기가 점점 험악해져 버리는 거예요. 소설 속 주인공 조은혜는 천애고아 출신이에요. 조선 최대 거상 조병무가 위험에 빠지게 되었는데 부상당한 발을 치료해준 덕분에 조병무의 양딸이 되었어요. 그런데 도화선은 조은혜가 조병무의 양딸이 아니라 첩이라고 근거 없는 헛소문을 모든 사람들 앞에서 폭로를 하는 거예요. 근거 없는 천애고아 출신인 주제에 감히 대갓집 아가씨들 모임에 같이 어울린다는 사실이 너무도 배알이 꼴렸던 거죠. 분위기는 점점 더 경직되고 험악해져 갔는데요. 그래서 선책은 분위기를 부드럽게 풀어보고자 차는 집어치우고 폭탄주를 말아서 아가씨들에게 권하게 되었어요. 폭탄주는 장안의 화제가 되었고 남자들까지 몰려들어서 폭탄주의 맛에 빠져들게 되었어요. 다행히 다홍회의 분위기는 매우 화기애애하게 되었는데요. 선책은 술에 잔뜩 취해버려서 바람을 쐬러 나오게 되었어요. 그런데 원래 여주 은혜가 있어야 할 공간에 자신이 있게 된 거예요. 그 장소는 연못가라서 취한 여자가 발을 헛디디면 연못에 빠지기 딱 좋은 장소였죠. 결국 몸을 휘청이다가 발을 헛디뎌 연못에 빠질 뻔하게 되는 상황이 생겨버렸고 그 바람에 은혜가 만나야 할 남자 2번을 선책이 대신 만나버리게 된 거예요. 즉, 연못에 빠질 뻔한 선책을 2번이 구출해주는 바람에 둘 사이에 특별한 인연이 생겨버렸던 거죠. 선책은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소설이고 가장 좋아하는 남주인공 2번이다 보니 2번의 속마음을 그 누구보다도 훤히 잘 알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걸 주절주절 다 이야기해주다 보니 2번이 선책에게 홀딱 반해버리게 된 거예요. 지금까지 그 누구도 자신을 이토록 잘 이해해주는 여자를 만나지 못했던 2번은 선책을 특별한 여자로 생각하게 되었어요.
다음날 선책은 아침에 눈을 뜨게 되었는데 옆자리에 이번이 누워있는 거예요. 큰일이네. 이번은 소설 속에서 주인공 은혜와 결혼을 하게 되는 남자인데 이렇게 자신과 첫날 밤을 보내버렸다니 자신 때문에 소설 속 원작이 꼬여버리게 되자 선책은 무척 당황해합니다. 2회 리뷰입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이번이라는 남자는 첫 번째라는 것에 무척이나 의미를 두고 집착까지 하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즉, 이번이 소문과는 다르게 선책과 보낸 밤이 첫날 밤이었다는 거죠. 그러니 꼭 둘이 혼인을 해야 한다고 주장을 하는 거죠. 하지만 선책은 혼인이라니 당치도 않은 말씀. 선책이 제일 싫은 것은 바로 자신이 주인공이 되는 것이었거든요. 항상 엑스트라 마인드여서 튀는 걸 싫어하고 그게 제일 편한 인생이라는 생각이 너무도 강했던지라 자신이 주인공, 은혜 자리를 차지하게 된다는 현실이 몸서리 쳐지게도 너무도 싫은 거예요. 그래서 혼인을 피하기 위하여 이번이 정떨어질 만한 행동을 궁리해서 실행에 옮기게 됩니다. 그래서 목욕도 안 하는데요. 몸에서 역겨운 냄새를 팍팍 풍기면서 손으로 흙을 파서 고구마를 우적우적 씹고 있는 천박하고 더러운 모습을 일부러 이번 앞에서 보여줍니다. 그러나 이번은 선책의 이런 서민적인 모습이 너무 마음에 든다고 하는 바람에 이 작전은 실패로 끝이 납니다. 그래서 밤에 야반도주를 하게 되는데요. 산적들에게 들켜서 노비로 팔려갈 위기에 처하게 된 거예요. 그러자 나무 위에서 별을 관측하다가 이 광경을 보게 된 서부 주인공 수겸이 나무에서 줄을 타고 내려와서 선책을 구출해줍니다. 선책은 이번보다는 오히려 수겸이 더 편하고 좋았어요. 그래, 난 주인공보다는 이렇게 조연이 더 편하고 좋아. 그러니 이번과 삼각관계가 형성될 일만 남게 된 거죠. 그런데 수겸도 알고 보니 애주가였어요. 그러다 보니 선책의 폭탄주 많은 실력을 익히 알고 있었던 거죠. 오늘 목숨을 구해준 대가로 음주를 하기 위해 모인 천문학 모임에 참석해서 폭탄주 많은 법을 가르쳐달라고 합니다. 선책은 할 수 없이 수락을 하게 되고 모임날 이번도 왔고 이번을 좋아하는 악녀 도화선도 참석을 했어요. 도화선은 먼저 적극적으로 이번에게 다가가 스스로 안깁니다. 이 광경을 목격한 선책은 묘한 질투심을 느끼게 되는데요. 그런데 난데없이 선책이 있는 장소에 불이 나게 된 거예요. 아마도 이번이 선책을 좋아한다는 걸 알고 도화선이 일부러 불을 지른 것 같아요. 이번이 목숨을 걸고 선책을 구해낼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목숨을 구해준 고마운 이번에게 선택은 비로소 마음의 문을 조금은 열게 될 것입니다.